아멘. 오늘은요, 사도행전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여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송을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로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유하며 수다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다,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깨우시니 감사합니다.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갈 길이 밝히 보여지는 귀한 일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두 손 들고 복 내려 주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어, 어제 우리는요, 예루살렘 교회가 특히 넘버원인 야고보가 이방인들이 교회에 등록할 때는 할례를 하지 말라, 구원과 할례는 무관하다, 땅땅땅 선포한 후에요, 허허실실 전술을 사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다만 아직 뭐가 남았다는 거지요. 우리나라 말도 이스라엘 말도요, 끝까지 들어야 하는 겁니다. 다만 하나, 우상의 제물과 둘, 피와 셋, 목매어 죽인 것과 넷, 은행을 멀리할지니라. 다시 땅땅땅. 이로써 유대인들은요, 한 가지를 양보했습니다.
그러나 네 가지 것을 양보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만장일치가 나오고 잠잠한 것은 뭔가 이득을 받기 때문입니다. 결정사항을 훑어보면 양보한 할례는요, 사실 이방인 남자들에게만 적용되는 겁니다. 그런데 뒤에 있는 네 가지는요, 너무 범위가 넓은 거예요. 온 사람뿐만 아니라 적용 범위가 너무 넓습니다. 우상의 제물은요, 사실 지금 이 마트에 또 맛집에 쓰이는 식재료 중에요, 맛있는 것은 제사 드리고 나온 거지요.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우리 생선과 야채만 먹으라는 것인가? 음행은요, 성적인 것인데 인간사 모든 게 성적인 거지요. 이방신당에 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핸드폰도 인터넷도 하지 말라 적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야구장에 가서는 치어리더 쳐다보지 말아라 적용이 가능한 겁니다. 이건 아무리 봐도요, 팔 대 이 정도로 유대인이 유리한 결정인 거죠. 유대인들은요, 속된 말로 장사 잘한 겁니다. 사도 바울 같은 사람이요, 사실 발언권이 그렇게 적어서 그렇지 이 결정에 얼마나 속이 부글부글 했겠습니까? 그러나 여기서 안디옥 교회가 왜 좋은 교회인지, 하나님이 왜 안디옥 교회를 사용하는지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삼십 절부터 읽어볼게요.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결정사항이죠. 읽고 그 위로한 말을 기뻐하더라. 회의의 결과는요, 성도들이 원하는 시원한 <coughs> 사이다 결론은 아닙니다. 그러나 안디옥 교회는요, 교회의 회의의 결론을, 결과를 존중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기뻐하더라. 기쁘게 받아들이는 겁니다. 아마 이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요, 할례를 그대로 행하라고 결정해도 그대로 따라 행했을 사람들이죠. 할례가 구원과는 상관없다, 구원이 은혜로 이루어진다, 이 결정만으로도요, 지금 안디옥 교회는 나머지 선짓국 못 먹고 생활에 불편한 거 받아들이기로 작정한 겁니다. 오히려 기뻐한 거죠. 교회는요, 오래됐다고, 또 많이 모인다고요. 담임 목사가 예수님 친동생이라고 형님 교회가 아닌 겁니다. 어떤 결정이든 기쁘게 받아들이는 교회가 형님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하나님께서 이 안디옥 교회를 사용하시는 거죠. 내가 이번 여름 사역에 휴가 일정을 다른 사람보다 손해봅니다. 또 물질과 시간에 손해보는 결정이 나더라도 교회의 결론을요, 결정을 기쁘게 받아들이시는 우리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리더인 거지요. 하나님은 결국 그 사람들을 통해 일하십니다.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그런 교회와 그런 사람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면은요, 삼십육 절 이제 어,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저희 교회가 이번 여름 사역을 진행하는데 어, 잠시 얘기해 드리면 교회 상황과 여러 가지 여건을 고려할 때 주일학교 따로 전교인 따로 행사를 치르는 것은 무리다. 제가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전교인 식사 한번 하고 마치자 마음속으로 결론을 냈죠. 그런데요, 이 여름 사역에 대한 마음을 놔버렸는데 갑자기요, 저희 교회를 후원하시는 권사님께서 여름 성경학교 하라고요. 어, 후원금을 주신 겁니다. 제가 후원 헌금을 받고 이렇게 부담되는 것은 처음이죠. 그런데 무슨 뜻인가 이렇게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지난 토요일 이른 아침에요, 저희 교회를 후원해 주시는 주님의 교회 목사님께서 갑자기요 전화를 하신 겁니다. 그동안은 늘 카톡만 주고받았는데 전화의 내용인즉 저희 교회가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면 자신이 방문하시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결정탄 거죠. 그리고 바로 여름 성경학교 교재 결정, 결제해 주시고 이번 수요일 밤 열한 시에는요 또 카톡 카톡 카톡이 오는 거예요. 아, 이 밤에 누구야 내일 새벽 기도해야 되는데. 그런데요, 알고 보니까 그 카톡이요, 그 목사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있으신지 본인 교회 일도 아닌데 업무가 끝나고요, 수요일, 수요일 열한 시에 그 여름 성경학교 자료를 보내주는 카톡이었습니다. 저는요, 환생이 있다면 박바울 권사님과 우리 신바울 목사님, 이들이 바울의 환생이 아닌가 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있는지 우리 교회가 계획하기도 전에 후원해 주시고요, 벌써 성경 학교 교재가 도착하고요, 업무 이후의 시간에도 저희 교회 여름 성경학교를 챙겨주시는 겁니다. 여기서 제가 도전을 받은 거죠. 또 도전을 받습니다. 오늘 삼십육 절에 보면 바울은요, 이번 예루살렘 교회 회의 결과를 알려주고 싶었을 겁니다. 그리고 더 큰 이유가, 이유는요, 이 형제들이 보고 싶은 거예요. 눈을 감아도 그 형제들 생각나도, 밥을 먹어도 그 형제들이 늘 생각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몇 달 후가 아니죠.
바울이 뭐 예루살렘 갔다 오느라고 힘들었을 텐데 몇 달 후가 아니라 며칠 후입니다. 아마 이것도 많이 참은 거겠죠. 바울은요, 바나바에게 이 차 선교 여행을 추진하자고 제안하는 거죠. 시작은 반이라고 합니다. 정말 시작은 딱 반인 거죠. 심기만 하는 사람은 딱 절반 정교사, 선교사입니다. 온전한 선교사는요, 우리 양육까지 해야 되는 거죠. 저도 다섯 평짜리 텃밭 하나를 분양받아 키우고 있는데 텃밭이요, 모종 사다 심고 씨 뿌린다고 끝이 나는 게 아닙니다. 새벽 기도회 끝나고 텃밭 가서요, 물 주지 않으면 식물이 말라 비틀어지는 겁니다. 가지를 쳐주지 않으면 부실한 열매들이 나는 거죠. 신자는요, 혼자 클 수가 없는 겁니다. 양육 받아야지 어른이 되는 거죠. 바울에게 전도당한 사람들이 그래서 복받은 것 아닙니까? 여기 아가서에 보면 정말 아름다운 시가 있는데 우리 아가서 칠 장 십이 절 한번 읽어볼게요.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펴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솔로몬이 진짜 사랑꾼인 것은요, 어, 뿌리는 것만 아니라 가꾸는 사랑을 아는 겁니다. 프로포즈 할 때요, 이따만한 다이아 반지 주고 사귀기로 한 후부터는 매일 편의점 음식이나 먹이고 피씨방이나 가고 그런 게 아니라요, 잘 자랐는지 날마다 가꾸는 사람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진짜 사랑하는 것 아닙니까? 저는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이 뿌려졌다면 그것을 양육시킬 누군가를 발견하시는, 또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양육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뿌리고 관심을 끊는 사람이 아니라 끝까지 열매 맺을 때까지 관심 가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요, 선교를 계획하는 것, 후원받는 것, 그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요, 팀이 하나가 되는 거죠. 다윗은요, 전쟁은 쉽게 이겼습니다. 그런데 흩어진 마, 지파들의 마음을 돌리는 일이 너무너무 힘든 겁니다. 우리가 이새의 아들 따위의 밑으로 들어갈까? 그들은요, 날마다 이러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요, 어느 정도까지 양보하느냐, 자신의 오른팔인 요압을요 자리에서 내리고 배신자인 아마사를 앉히면서까지 화합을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렇게 화합이 어려운 거죠. 지금 바울과 바나바도요, 이 차 전도 여행 가는 거 문제가 없습니다. 열정이 있죠. 재정도 풍부합니다. 우리 사람도 넘칩니다. 그런데 문제가 엉뚱한 곳에서 터지는데 마가를 데리고 가느냐 마느냐, 일 차 선교 여행 때 도망간 저 마가에 대한 처우를 어떻게 하느냐를 놓고 싸우게 됩니다. 우리 삼십칠 절부터 읽어볼게요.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과 바나바는요, 마가의 문제에 대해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번 도망간 녀석은 두 번도 도망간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우리가 개인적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일을 하는 거다. 이것은 팀 사역임을 놓치지 말자. 바울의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죠. 그런데 사실은 또 마가가 찐 베드로 라인 아닙니까? 베드로 이 중심에 마가가 있는 겁니다. 분명히 사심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내 라인 아닌 사람 끌고 가는 거 좋지 않겠다. 아마 이런 마음도 있었겠죠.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맞는 이야기, 옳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바나바의 주장은 억진가, 틀린 이야기인가? 바나바도 너무 옳은 이야기 하는 겁니다. 바울, 너가 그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되지. 개구리 올챙이 적 생각해라. 우리도 젊은 시절에 혈기 부리지 않았냐. 그리고 이 일에 내 목회의 생명을 걸겠다. 마가는요, 바나바가 조카이기도 하고 예루살렘에서 알아주는 부자입니다. 재정 후원도 받을 수 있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한 거죠. 또 마가를 데리고 가서 성공하면 한 번 실패한 후에 성공한 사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어디 얘기, 가서 얘기하기 좋은 거죠. 얘도 실패했는데 다음에는 성공했다 이야기하기 좋은 겁니다. 그러나 교회는요, 옳은 주장과 옳은 주장이 만나면 결국에는 싸우게 되어 있는 겁니다. 교회는요, 옳은 주장하는 게 아니라 나의 주장을 내려놓는 곳이 교회라는 거죠. 선교팀은요, 시작하기도 전에 분열하게 된 겁니다. 말씀을 마치면은요, 사도행전의 역사는 하나님의 선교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선교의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다툼이 일어나는 겁니다. 한 팀끼리요, 그냥 마음상에서 카톡 차단하고 말도 안 하고 영원히 이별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사람들이 옳은 소리하고 옳은 소리하고 자기들끼리 쥐어 싸우고 흩어지지만 하나님은요, 옳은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는 옳은 소리하고 싸우지만 하나님만이 옳은 일을 하시는 것이요. 여기 그림에 보면은요, 세포가요, 하나에서 둘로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몸집이 커지는 거죠. 사람의 몸집이 커지는 것은요, 세포가 분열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저 바울 성직 머리하고 바나바 저 마가 챙기려는 저 마음 있는 거 아니야. 이 팀이 둘로 갈라졌지만 하나님은요, 이 일을 통해서 하나를 둘로 만드시고 선교팀을 둘로 만드신 겁니다. 그래서 또 이제 선교가 확장되는 것 아닙니까? 지금도 변한 것 없지요. 교회는요, 서로 옳은 일을, 일을 말하면서 서로 싸우는 겁니다. 말만 옳은 말을 하고 행하는 건 옳은 일을 안 하는 거죠. 그러나 유일하게 교회에서 옳은 일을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요, 둘로 나뉘어져도 걱정 없습니다. 아, 둘로 나뉘어졌어? 그럼 선교팀 두 개로 만들면 되겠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시는 거죠. 저는 이 시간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나를 믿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옳은 소리 하면은요, 싸움이 있는 거예요. 이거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 가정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또 자기의 일을 하신다는 거, 교회를 부흥시키는 일을 한다는 거, 옳은 일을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의 뚝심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교회 일이 참 세상 일과 같습니다. 교회에서도 자기 유익을 위해 이 이야기하고 회의를 하지만 그래도 교회에서 좋은 교회는 그 일들을 받아들이는 교회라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 사역 가운데 내가 혹시 다른 사람보다 조금 손해보고 조금 어, 덜 이익을 보더라도 정말 그 결정을 믿음으로 기쁘게 받아들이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 가운데 때로는 다툼과 분열이 있지만 그것은 또한 하나님께서 전화위복의 놀라운 역사들, 하나님은 하나를 둘로 만들어서 더 큰 하나를 만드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 깨닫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일을 진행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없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우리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뭐 옳은 소리 하다가 싸우더라도요, 서로 갈라서더라도 그것을 상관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라고요. 우리 여름 사역 위해서 기도하실 때 김포새벽교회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주여 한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귀한 날 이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 저희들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 하루하루 정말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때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만을 이 시간 바라옵고 기도합니다. 우리가 또 옳은 소리 하면서 서로 싸우지만 분열되지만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저희들 하나님 믿고 나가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아버지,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